사무엘상 십육 장입니다.
제십육 장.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사울이 이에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이르되
양치는 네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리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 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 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음, 어, 사무엘상 십육 장은 이제 새로운 역사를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그 장이죠. 일 절을 보면 이제 사무엘이, 어, 참 사무엘은, 어, 하나님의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나라의 애통함, 또 사울왕이 버림받은 거에 대한 어때요? 아픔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도 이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 그냥 다 그러려니 하는데 하나님 이 땅의 교회들을 향해서 이, 이 땅에, 어, 하나님의 이름들이 이렇게, 어, 땅에 떨어지는 거 보면서 애통해하고 아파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사무엘이 이렇게 연민에 빠져 있죠. 그럴 때 하나님이 얘기하세요. 너 왜 이렇게 아파해? 어, 이미 내가 다 처리한 문제인데 네가 왜 아파해? 라고 얘기하세요. 그러면서 새로운 이제 과제를 주시는데 사무엘이 이제 아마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사무엘이 이렇게 슬퍼했던 것은, 사울왕이 내쳐지는 걸 슬퍼했던 것은 사울의 실패가 어떤 이스라엘의 실패로 봤기 때문에 어, 이제 그렇게 마음이 아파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어, 그리고 또 그 이스라엘의 실패가 하나님의 실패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마음이 아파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때요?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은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하고 실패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세요. 사울왕이 내쳐졌을 때 하나님은 어때요? 이미 그 다음 사람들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굽니까? 다윗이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되게 은혜스러운 말씀이요. 십육 장 일 절 말씀이에요. 뭐라 그러냐면 너 어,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서 어디로 가라고 얘기해요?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베들레헴이 어떤 곳인지 대충은 알잖아요. 어떤 곳이에요? 아주 시골 동네, 이름도 없는 그런 동네예요. 여러분, 어, 저는 이 말씀을 다시 묵상하면서 굉장히 은혜가 됐어요. 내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왜 강남 팔학군 그렇게 비싸고 난리를 쳐요? 그곳에 가야 애들이 공부를 잘하고 그곳에 가야 뭐 이렇다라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앞에서는요, 내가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다 감찰하세요. 그래서 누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다 보세요. 여러분, 다윗이 광야에서 아무도, 생각해 보세요. 부모조차도 관심을 갖지 않는 그 다윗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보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저는 이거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 주일날 오셨던 이희숙 사모님이 이제 하셨던 이야기 제가 우리 권사님들한테는 했었는데, 이분이 그 약사라는 직업을 내려놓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대요. 하나님, 내 자녀 책임지시면 내가 내려놓을게요. 왜냐면 목사라는 얼, 목사라는 자리가 뭐 생활이 되지 않잖아요. 뭐 미국이나 한국이나 전 세계 다 어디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목사 월급 가지고 어떻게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 책임지시면 내가 내려놓을게요. 그랬더니 그때 하나님이 하셨단 말이, 야, 시골 오지에 있어도 네 아들이 내가 작정하면 하버드 갈 수 있고 하버드 옆에 살아도 하버드 내가 안 보내면 못 가 라는 이야기를. 근데 그때 아들이 초등학교 삼 학년 때였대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 어, 하버드를 갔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별로 목사님 말씀 많이 안 하시는데 제가요, 저희 아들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셔요. 그걸 너무 느껴요. 왜냐하면 그 아들은 똑똑한 아들도 아니고 공부를 했던 아들도 아니고 놀고 뭐 이랬던 아들인데 하나님이 작정하시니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디에 있느냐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내 포지션이 어디냐 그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살고 있으면 하나님이요 나를 보세요. 제가 보면서 어, 사실 하나님의 모든 상황들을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사울에게 가는 걸 두려워하잖아요. 왜냐하면 사울은 어떤 사울이, 어떤 사람이에요? 자기의 체면이 깎이는 거 절대로 용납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어, 그 다음에 후계자를 세우러 왔다 알면 어떻게 되겠어요? 뒤집어지겠죠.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가요? 그러니까 하나님 방법도 다 알려주잖아요. 야, 그냥 제사 지르러 왔다고 해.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 방법 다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주님의 일을 할 때 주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 이걸 어떻게 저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하라면 하면 하나님 나머지 부분들을 다 책임지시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성읍 장로들도 두려워하죠. 왜냐하면 그 당시에 선지자가 온다라는 건 어떤 심판 아니면 하나님 말씀 이걸 가지고 오니까 어, 평화 때문에 왔느냐, 평화 우리에게 좋은 말씀 해주러 왔느냐라고 이제 물어보죠. 그래서 이렇게 가는데 이제 육 절부터 어, 이제 왕을 선출하는 그 작업이 들어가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엘리야를 보면서, 엘리압을 보면서 사무엘이 감동을 하죠. 왜요? 너무 괜찮아 보이니까. 야, 이 정도면 되겠구나. 그러니까 사무엘도 어때요? 여전히 사울이 어떤 자였어요? 그러니까 엘리압이 제가 봤을 때 사울을 개, 어, 제일 많이 닮은 사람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외적으로. 사울도 어땠어요? 다른 사람보다 키가 한, 이렇게 하고 준수하고 외적으로 굉장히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아우 저 정도면 세울만해 라고 세웠는데 여전히 사무엘이 사울 때문에 실패했는데도 불구하고 엘리압을 보면서 야, 이 정도는 왕이야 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전혀 다르게 준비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셨잖아요. 그런데 그 가족조차도 다윗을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는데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나를 못 알아볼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냐하면 내 스스로도 잘 모르고 또 어, 사람들도 못 알아볼 수 있어요. 그럴 때 내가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 되게 중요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나는 내 할 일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올려주실 때까지. 이 부분들이 우리에게 좀 필요하다라는 것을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하나님이 또 엘리압을 통해서 얘기하시죠. 나는 너희들이 보는 것처럼 보지 않아. 그러니까 내가 그를 버렸다라는 것들이 써보지도 않고 하나님이 어떻게 버렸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엘리압을 이미 알죠. 그러니까 아야, 얘는 왕감은 아니야. 이미 사실 엘리압을 우리가 이제 십칠 장에 가서 엘리압이 어떤 사람인지 알잖아요. 괜히 화내고 어, 뭐 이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엘리압을 이미 알았어요. 그래서 아니, 얘는 아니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꼭 니네들이 보는 패턴으로 내가 보지 않아 라고 얘기하면서 뭐예요? 나는 중심을 봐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속마음을 다 아세요. 잠시 스쳐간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감정 다 알죠. 그래서 시편 백삼십구 편을 저도 참 좋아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안고 일어섬을 다 안대요.
그리고 나의 혀의 말, 아직 내가 뭐라고 하려고 하지 않았던 말, 그러니까 하지 않은 말까지도 내 혀에 안에 있는 이 말까지도 하나님이 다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곱 아들이 잘 지, 다 지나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제 사무엘이 어, 너에게 또 아들이 있어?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어, 아직 막내가 남았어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 막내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하찮은 꼬마, 뭐 하찮은 존재, 이런, 그러니까 이새는 다윗의 존재까지 말하지 않을 정도로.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이 포지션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는 좋은 자리에 세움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좋은 자리에 서기 위해서 막 사람들한테 줄 서고 이러잖아요. 근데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어, 반전의 역사가 있어요. 막판 반전의 그걸 결정을 누가 하세요? 하나님이 하세요. 그리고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사람을 하나님이 주목하세요. 여러분, 제가 보면서 사, 어, 다윗을 보면서 다윗이 이제 나중에 사울이 악기가 들면서 어, 사울의 어, 선택에 의해서 다윗이 왕궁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과정도 하나님 너무 오묘하시죠. 하나님이 다윗, 사울을 통해서 다윗이 그냥 왕궁에 들어갈 수 있는 이 모든 상황들을 만드시는데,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요, 다윗을 알아요. 다윗은 그곳에 아주 시골 오지에 있었고, 어떻게 해요? 부모에조차도 관심을 두지 않을 정도로 지극히 어떻게 보면 평범한 사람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광야에서 목동하고 있었고 늘 이런 사람이었을 텐데, 어떻게 해요? 악령이 들었을 때 사람들이 누굴 추천해요? 다윗을 추천해요. 그러니까 내 자리에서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미 다윗의 성품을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이 어때요? 골리앗 앞에 섰을 때 얘기하잖아요. 내가 양 한 마리 지키기 위해서 늑대, 사자 다 물어뜯었어 라고 했죠. 그러니까 그 양을 지키는 모습을 보면서 옆에 사람, 옆에 양치기들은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쟤는 저렇게까지 이렇게 열심히 해? 우리 그런 경우 있지 않아요? 맡기신 일, 우리에게 나에게 어떠진 주어진 일을 그냥, 그냥 해도 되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나의 온 걸 다 지불해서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요? 주변의 사람들이 봐요. 저희가 이제 이 김포 사업장 때문에 요즘에 젊은 세대를 보면서 제가 참 많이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야, 그런 시대 속에서 지가 성, 설, 이렇게 성실히 하면 보여질 텐데, 근데 그냥 다들 어떻게 해요? 의무만 해요. 우리가 직장 생활도 다 어떻게 합니까? 내가 돈 받은 대로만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역자의 세계라고 그래서 다르지 않아요. 사역자 세계도요, 제가 이렇게 목사님들하고 요즘에 모임을 가지면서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 굉장히 많이 듣거든요. 그러니까 어, 내가 사례 받은 만큼만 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해요? 월급쟁이에요. 평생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 다윗이 어떻습니까? 똑같이 다 양치기를 했는데 다윗은 다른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누가 보든 안 보든 그거를 그렇게 담당하는 사람들을 담당하는 모습을 주변의 양치기들이 봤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곳에서 혼자 양을 치면서 수금을 타고 찬양을 하고 이 모습을 어떻게 봐요? 이 주변의 사람들이 다 본 거예요. 그렇게 하고 그것들이 소문이 나요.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자리에 세움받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서 보면 사실 다윗이, 다윗을 처음 만났을 때 막 눈이 붉었다, 아니 빛이 뭐 얼굴에 빛, 그러니까 몸에서 빛이 났다, 뭐 눈이 빼어났다, 얼굴이 아름답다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안에도 우리가 사실 외모도 어느 정도 중요하잖아요. 외모 안에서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가 보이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요? 사십부터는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우리 얼굴에서 사는 모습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다윗을 그렇게 표현한 것들이 붉은 빛이 났다라는 건 뭐예요? 탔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가 성실하게 그 일을 감당했다. 눈이 빛났다, 이거는 꺾이지 않는 어떤 그 안의 마음들, 이것들이 이제 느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얼굴이 아름다웠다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안에 선한 마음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외모에서부터 이 외모를 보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사무엘이 처음 다윗의 외모를 평가했다는 건 뭐냐면 그 외모에서부터 벌써 다름이 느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제 다윗이 선택이 되는데요. 생각해 보세요. 사백 년 동안이에요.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단 한 사람을 선택을 보고 계셨어요. 무너져 있는 이스라엘 역사를 반전시켜 줄 사람을 계속해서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찾으셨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부모조차도 관심을 두지 않은 채 온종일 자신이 맡겨진 양을 돌보느라 온몸이 더럽혀져 있는 다윗을 하나님이 보셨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도요, 사람들이 보든 보지 않든 내가 내 일을 열심히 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교회 안에서의 열심히 내 모습이 아니에요. 교회 밖에서 우리가 이번 주에도 마음, 우리의 마음밭에 대해서 이제 돌아볼 텐데요. 어, 내가 말씀을 들었다고 해서 여기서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내가 좋은 밭이 아니에요. 우리의 좋은 밭은요, 어떤 것은 여기서 결정해내요. 아, 저 사람이 길가 밭이구나는 이 자리에서 보여져요. 말씀을 받는 모습에서요. 그런데 말씀을 받고 은혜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좋은 밭이 아닐 수 있어요. 그게 왜 그런지 이제 우리가 마음밭을 살펴보면서 알 수 있는데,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이 예배드리는 이곳에서 하나님 우리를 보시는 것도 있지만 중요한 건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살아내는지를 보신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발견됐다는 것, 발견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삶의 자리예요. 아무도 관심 가지 않았던 그 광야에서 양을 치는 다윗을 하나님이 보셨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떤 자리에 있든 마음 뺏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부모에게까지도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버림받고 또 외롭고 많은 고난들이 있었잖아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 다윗을 외롭게 만드셨을까? 왜 이렇게 고난을 만드셨을까라고 생각을 하면 그 고난의 풀보 속에서 어떻게 돼요? 오직 하나님만이 손댈 수 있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 안에도 어, 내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사람들이 나를 주목하든지 주목하지 않든지 그러, 어, 그 상관없이 여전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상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들을 꾸준하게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쓰신 사람은 반전의 스토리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오직 어, 하나님은 지금 내 모습이 전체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는 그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사울을 보면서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내 마음에 어떻게 돼요? 어둠의 영이 침투할 수 있다라는 거 놓치지 말아야 돼요. 사, 어, 사울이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했던 자잖아요. 두 번이나 성령의 기름 부음을 경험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령이 그 마음을 틈탔어요. 그래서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우리의 마음에 도둑이 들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셔서 이 새벽도 더욱 하나님 앞에 어, 충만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그런 시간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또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어, 또 돌아보고 우리 안에 하나님 우리 안에 다윗의 영이 있기를 원합니다. 내 자리에서 누가 보든 보지 않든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내는 오늘 한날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윗을 또 선택하는 그 과정의 말씀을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 자리에 세움받았던 다윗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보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보셨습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모든 삶을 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셔서 내가 어느 자리에 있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상대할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맡겨진 자리에서 성실함으로 감당함으로 결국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쓰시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반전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지금 내 모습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한 날도 하나님 앞에 살아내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울처럼 성령의 충만함을 잃어버리면 내 마음에 하나님 조적이 들 수 있습니다. 깨달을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오늘 한 날도 마음 잘 지킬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 죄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